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이 게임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것들이 바뀌었는데요. 와, 업데이트라는데 제작자가 이것저것 엄청 퍼져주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엄청나게 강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와, 막 샀어요. 어제 보니까 갑자기 플레이샵에 이것저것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씨앗도 샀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망고 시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건 안 주더라고요. 요것도 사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요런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았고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강력해진 캐릭터가 있습니다. 아니죠, 식물이죠. 바로 코코탱크하고 이 수박이 조금 더 강력해졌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전보다 버프를 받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감옥이 나왔습니다. 요 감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백만 원이 필요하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우리 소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rainrot을 여러분들이 갖다 바쳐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원하는 캐릭이 있습니다. 원하는 brainrot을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가져다 주면 됩니다. 보면은 지금 제가 필요한 것은 반디토 보브리토가 필요한데요. 이제는 자동 판매를 켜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기에 원하는 캐릭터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laughs> 저는 다 이게 놔둬가지고 지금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거 자동 판매 잘못하면은 요런 원하는 캐릭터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요렇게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나저나 인벤토리가 꽉 찰까봐 걱정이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반디토 보브리토를 얻을 수 있도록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나올라나? 반디토 보브리토 빨리 나와라! <laughs> 그리고 요 스킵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굳이 돈 주면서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아, 이거 큰일이네. 반디토 보브리토 어딨어? 야, 언제 나오는 거야? 처음에는 이 친구가 필요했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 친구, 이 상어가 필요했고요. 요게 세 번째입니다. 반디토 보브리토가 나와줘야지 제가 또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요거를 백 퍼센트 채우게 되면은 여기 있는 캐릭터 넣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수갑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새로운 아이템이 나옵니다. 이렇게 수갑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 수갑을 이용해서 새로운 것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강화된 물뿌리개가 있어요. 식물 성장 효율을 높여줍니다. 그 다음에 테이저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뇌에 전기 충격을 가해서 brainrot를 기절시키고 감전시킨다고 합니다. 수갑은 brainrot를 가두어서 통제하고요. 폭동물약이라고 있는데요. 일정 시간 동안 brainrot의 생성 빈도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아이템을 새롭게 얻을 수 있게 된 걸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나왔나? 나왔어, 안 나왔어? 야, 빨리 나와! 오, 여기 나왔다! 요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트리피 트리피. 트리피 트리피는 또 어딨어? 보자. 이거 찾기도 어려워. 요렇게 계속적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폭격 크로커. 이것도 이렇게 폭격 크로커가 있나 없나? 잠깐만. 이거 지금 자동 판매 좀 꺼둘게요. 너무 많이 들어왔어. 여기서 잘만 하면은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까 내가 이 폭격 크로커를 본 것 같은데 어딨나 보자 보자. 어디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 오, 여기 있다. 요렇게 계속적으로 주면 됩니다. 부르르 부르르 파티. 뭐야 이 친구는. 부르르 부르르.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봅시다. 부르르 여기 있다. 여기 다 있네. 어우 쉬워. 그 다음에 발레 뭐야 발레푸나 카푸치나. 요것도 아까 내가 다 있었거든요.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채워주면 되는데요. 바로 한번 쭉쭉 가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또 넣어주고요. 바나티나 돌고래. <laughs> 바나티나 돌고래는 어디 있는 거야? 이것도 어디 있을 텐데 내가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켜도 이렇게 막 들어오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여기 딱 주고요. 그 다음에 뭐야, 벌바로니 룰리롤리. <laughs> 아, 이름이 상당히 어려워. 내가 이게 익숙지가 않아서 그런지 상당히 어려운 친구들이 있습니다. 요렇게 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카푸치노 암살자, 이것도 아까 있었죠? 어, 지금 보면 이렇게 아이템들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이 막 들어와. 테이저건, 아까 제가 테이저건 설명을 드렸죠? 다 요런, 아, 이거 다 중요한 겁니다. 어, 뭐야, 새로운 씨앗도 줬어. 좋아. 그나저나 암살자가 여기 암살자도 넣어주면 돈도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올카렐로 올라, 올카라? <laughs> 이름을 틀려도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보자. 요건가? 요렇게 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돼지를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만 열어놔도 막 들어오기 때문에 순식간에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봄비니 구치니 여기 요렇게 다 찾아주고요. 어 뭐야, 또 있다. 아까 처음에 나왔던 친구죠? 여기 요렇게 찾아가지고 찾는 것도 일이야. 폭격 크로코. 이거 찾는 것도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잠깐 열어놓은 상태에서 요렇게 계속적으로 하면은 분명히 어딘가에 있다는 거. 와, 그나저나 이거 좋은 씨앗이 막 들어오는데 이따가 빨리 넣어봐야 되겠어. 우선은 이 폭격 크로코가 없는 것 같으니까 씨앗을 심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지노 시즈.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그냥 줘도 되는 거야? 아, 이거 좋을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이번 업데이트에 새로운 식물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망고, 카푸치노, 그 다음에 아우비, 돈프라골라, 그 다음에 썬지오라는 새로운 식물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마 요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 친구들도 생각보다 상당히 좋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리고 이번에 환생이 육 단계까지 생겼어요. 저 환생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생은 나중에 하고요. 우선은 잠깐만, 우선은 저 씨앗을 하려면은 뭘 팔아야 되는데 팔만한 게 없어. 아, 요 금도 이제 팔아버리고요. 요거를 한번 수지노 씨앗을 딱, 어 뭐야, 금세 성장하잖아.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지오는 얼마나 좋을지요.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와, 육천칠백 케이 디피에스 요런 거 가지를 이제 다 가져가고요. 요런 시드 얻은 거를 이렇게 딱 설치해주면은 나중에 엄청나게 강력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새로운 씨앗을 얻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제 얻으셨나? 다시 가봅시다.
여기 와서 폭격 크로코가 여기에 딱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애 누구야? 이 코끼리. 코끼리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슬슬 퍼센테이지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찾기가 어려워져. 그 다음에 트리피 트리피. 여기서 요렇게 어, 막, 막 들어와. 그냥 어 뭐야, 이번에도 선지오 시드, 이렇게 막 시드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 프리고, 프리고는 여기에서 또 요렇게 주면 막 보상이 막 들어오고요. 아기 크로스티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네요. 이번, 이번 업데이트는 아주 그냥 꽁으로 주는 것 같아. 여기 있다. 가져가고요. 강도발끈. 야, 이거 한글로 하니까 되게 힘들어. 강도발끈 여기서 그냥 또 주고요. 마두얼, 이거 누구야? <laughs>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어, 여기 있다. 다 했는데? 그 다음에 미칠론의 피자 이온. 미칠론의 피자 이온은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죠? 여기에서 요렇게 요 친구를 쓸 때가 왔다. 드디어. 일로와, 미칠론의 파지티온. 가자. 너의 쓸모를 보여줘. 여기서 갑시다. 이게 시크릿. 요거 하나 정도 다 가지고 있어야죠. 여기 있다 친구야. 빨리 줘. 오케이. 어, 이것도 리스토리. 이렇게 하면은 총 다 얻고요. 또 restart 하면은 새롭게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와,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설치할 수 있는 건가? 아닌가? <laughs> 환생, 아, 환생은 아직 안 돼. 어, 뭐야? 미치론의 피자이오 사라져가지고 안 돼! 환생을 못하잖아. 환생을 했어야 되는데, 아우, 큰일 났다. 최고급 두뇌 장착 하면은 이번에 새롭게 나온 요, 야, 우리의 이 시즌 육, 아, 이거 환생 육에서 얻을 수 있는 이 친구를 이렇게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카푸치노 씨앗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해야 되는데 <laughs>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좀 빼야 돼. 가지들은 이제 사라지자. 가지들 들어가자. 너네 너무 오래 있었다, 가지들. 어? 이게 새로 나온 거다. 아까 이게 뭐야? 디피에스 백십오 뭐야? 야! 들어가. 백십오 뭐야 이거. 야, 필요가 없잖아. 카푸치노를 설치해주고요. 우와, 이십 분 걸려. 카푸치노 상당한데? 그 다음에 아우비 요것도 여기다 이렇게 설치해서 오 분 걸리는 것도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아, 이제 없어. 이거, 이거, 이거 해바라기는 너무 심하잖아. 이 해바라기 필요 없는데. 아, 이 해바라기가 너무 약해요. 이건 아니지. 아, 된 것 같아. 이제 이렇게 해서 이번 업데이트의 내용을 모두 즐겨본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은 제가 짤막짤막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새로운 식물 추가가 되었고요. 버프 받은 우리 식물들 코코탱크하고 워터멜론, 그 다음에 환생을 육까지 할 수 있다는 거, 새로운 보스 아까 보여드렸죠? 그게 새로운 보스입니다. 처치할 때마다 행운이 영 점 오씩 늘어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 다음에 새로운 아까 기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겁니다. 강화된 물뿌리개, 테이저, 수가, 폭동물약 요거 이렇게 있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그 다음에 나머지는 개선사항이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야, 그 다음에 새로운 brainrot이 이렇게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카푸치노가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푸치노 제발 빨리 삼십 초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오, 됐다! 야, 카푸치노 나왔어! 우와, 카푸치노가 육 케이네요. 우와! <laughs> 우와, 대박! 잠깐만, 요거를 뒤에다가 뒤에다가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다가, 맨 앞에다가 카푸치노를 여기서 요렇게 딱 설치를 하면은, 야! <laughs> 귀여워. 우와, 이렇게 카푸치노까지 얻어보았습니다. 대박! 야! 네, 오늘 이렇게 새로운 업데이트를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들 꼭 많이 많은 것들을 좀 얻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새로운 것들도 많이 얻으시고 물량운동이도 많이 얻으시고, 그 다음에 꼭 여기에서 나오는 요거 망고시드까지 얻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